보이고 이따가 최종적으로 또 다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 스타피너는 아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변신할 거.
응.
오, 변신 끝? 아, 이렇게 스타피너는 어? 원터치로 그냥 한 번에 변신 가능한 카봇입니다. 그러면 저는 또 이번엔 제일 작은 것 같은 카봇을 한번 변신해 볼게요. 자, 저는 요거, 요게 이름이, 그거 이름, 이거 이름 뭐, 뭐죠?
다 했다. 마이티.
어, 마이티로. 마이티로도 금방 변신이 되는 카봇이에요. 근데 얘는 좀 작죠. 자, 그 다음에 이건, 이거는 뭐, 이건 뭐죠?
그리고 막 소닉.
어, 소닉붐.
워터 소닉.
자, 뿌잉뿌잉. 이, 여기 와서 변신해 주세요. 잘, 이게 보이게.
이거, 이거 카케가
어, 이게 팔이 자꾸 빠지더라고. 아이고. 여기, 아, 이거 여기도 빠져버렸네.
아, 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이거, 이거 하다가 끼다가 이 손가락 다칩니다, 여러분.
응.
응? 이게 손가락 다친 적이 있어요, 둘 다. 여기.
응.
자, 여기서
아빠, 이게 안 돼.
소닉붐 얼굴이
아빠, 이게 안 돼. 여기처럼 이게 나와야 되는데.
뭐가 도와줄까? 응?
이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안 나와?
응.
잠깐만. 요, 이게?
이거 누르면 되나? 응. 응.
응. 자, 이게 잠깐만. 이게 누, 이게, 이걸 누르면, 아, 이렇게, 이거는, 이건 이렇게 되잖아. 근데 여기 발, 바닥이 안 나온다는 얘기잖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해서 이것도 어깨를 으쓱하는 것 같이 올리고 이렇게 그래야 멋있게.
음. 음. 그 다음에 여기 발이 안 나오네. 진짜 이쪽은 이쪽같이 나와야 되는데, 그지?
응.
이거, 이거, 이거,
자,
이게 고장났나? 잠깐만요. 잠깐만.
스피너
음, 이거는 아빠가 한번 해보고 있을 테니까 뿌잉뿌잉은 다른 거 한번 변신해 보세요.
이구아드로콩도 원터치.
자, 이쪽 보여줘야지. 어떻게 변신하는지.
자,
와, 이거는 꼬리가 이렇게 길어? 아, 변신은 금방 하네.
네.
금방 하는데 이제 조금 이게 뭐 키가 크진 않네.
이거
이게 크, 크진 않고.
이거 뿌이 너무.
이거는 이제 이구아드로쿵은 이게 깁니다. 길어. 키는 작지만 앞뒤로 이렇게 길죠. 위아래로 이렇게 큰 건 아니고. 이거는 뭔가 이상, 뭐가 이상했을까? 뭐 눌러서 되는 것도 아니고. 자, 이것도 일단, 이것도 일단, 어?
음.
여기 놔두겠습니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지금, 지금 안 되는 상황이니까 이따가 정리를 하고, 저는 아까 했던 요거 소닉붐, 소닉붐 이게 좀 작은,
소닉붐은 페이저랑 자이언트로더랑 같이 할 수 있는 거. 그치?
음, 근데 저희는 소닉붐밖에 없습니다. 소닉붐, 소닉붐을 제일 먼저 샀어요.
아니, 킹가이도, 킹가이도 아니면 소닉붐, 그치?
네. 응? 아니, 소닉붐을 제일 먼저 샀어.
근데 아빠가 저번에는 어, 소닉붐 아니면 킹가이도라고 했어.
기억나. 뭐가? 뭐, 뭐 한 게?
어? 저번에
아까 뭐가? 제일 빨리 산 거 아니면은?
제일 빨리 산 거.
아, 제일 빨리 산 거는 소닉붐.
저번에 그랬잖아.
아니니까 소닉붐이 맞다고요.
음.
응? 소닉붐이 킹 가이즈는 지금 없지만 킹 가이저든 이거는 빨리 사는 건 아니잖아.
킹가이, 킹가이도 있잖아.
어, 킹 가이즈 있는데 고, 고, 그거는 지금 안 갖고 왔지. 킹 가이즈도 있는데 그거는 킹 가이즈는 변신이 네 가지나 되는 건데, 응?
라이언.
그거는 이제 너무 보여줄 게 많아서 다음에 어? 영상으로 한번 보여주고.
다음에는 그것만 찍어보자.
오케이. 자, 일단 소닉붐. 어, 소닉붐 제일 작을 수 있을 것 같아. 소닉붐 여기서.
맞아.
그 다음에 저는 그나마 여기 요거 할 수 있을 것 같네. 스, 스피너블.
아이, 스피너블도 어려워.
스피너블 맞지? 스피너 아니, 이게, 이게 스피너고 이게 스피너블이지? 자, 저는 이제 스피너블을 한번 변신해 볼게요. 자, 저도 이거 많이 안 해가지고 자, 기억이,
자, 푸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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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론,
음, 이거는 그냥 프론이고,
푸론. 아빠 푸론도 멋있대.
음, 어, 프론 멋있네.
어때, 푸른?
음, 프론 멋있네. 프론도 여기 이거 변신되니까
자, 이건 알콩 그건데.
무슨
저는 이걸.
이름 알아요?
이건 골, 아니, 이거는 어, 브론테로비쿵.
이거
이건 고람비쿵.
아, 브론테로비쿵. 이게 브론테로비쿵?
아니.
이게 고람비쿵?
아니, 이게 브론테로비쿵.
어, 이거 이게 고람비쿵. 지금 하고 있는 게 브론테로비쿵. 자, 아,
와.
스피너블. 어? 스피너블 그 스피너 돌릴 때가 어? 뭐 있잖아. 그 스피너블이 제일 그 어, 제일 말썽꾸러기 중에 하나 아니야?
음. 비너도 들고, 나도 들고, 지구도 들고. 아니야.
어? 말썽꾸러기라고 저번에 했던 것 같은데.
응.
스피너블 카봇에서.
근데 그걸 어떡하지?
자, 자, 오, 스피너블도 멋있는 것 같아. 슝!
싸워라, 싸워서 이겨라.
어? 이게 안 돌아가지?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가슴에도 하고 머리에도 하고. 반대로 했나? 아, 이건가 보다. 이거네. 이거를 해야 이게 잘 돌아가네. 슝슝슝슝슝슝슝.
잘 돌아가죠?
자, 이렇게 한번 쫙 돌려놓으면 계속 돌 겁니다, 이게.
어? 이게 잘 돌, 아빠 이게 잘 돌아가죠? 어? 그치?
음. 자, 스피너블. 어지럽지도 않은 것 같아요. 스피너블은 이런 거 해도. 자, 그 다음에
싸워라, 싸. 싸워서 이겨라.
할 수 있는 게 이거 어떻습니까? 이거. 이거 한 번에 변신하는 거 맞지?
아니야, 이거 한 번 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한 번에 변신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지금 합체 쫙 하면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 단 변신 있고 이 단 변신 있어.
그럼, 아, 그럼 뿌잉뿌잉 한번 보여줘봐. 하, 그러면은 아빠가 이게 또 할 수 있는 게 뭘까?
어.
응? 아빠가 할 수 있는 거는 뭘 변신해야 될까? 이제 초창기에 샀던 거는 같이 제가 거의, 어? 변신해가지고 알려줬었는데 지금은 저는 뭐 알아서 너무 잘하니까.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아니, 이게 이 단 변신 있기 이거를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발로 변신하는 거 아니잖아. 그렇게?
어, 어, 어. 이게 아빠 했으면 못했겠는데?
울티맥. 왜?
어?
왜?
이게 쉬운 게 아니네.
쉬운 건 아니네. 그러네. 근데 그 아까 조그만 차 그거 집어넣으면은 금방 변신되는 거 아니었어?
응.
그러니까 금방은 아닌데 이제
이렇게.
어, 자, 이렇게 요게 이름이
울기네.
울티맥스.
그, 그,
울티맥스. 자, 울티맥스도 변신 완료. 변신 완료.
어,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음, 뭐지? 아, 고랑비쿵이 지금 거의 다 변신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게 뭔가 있어.
음, 뭐 도와줘야 돼?
봐봐.
음, 음.
이거를 어, 됐다.
그게 따로 뺐다가 합체해야 되는 거야? 아, 얼굴 나오고, 그렇지.
아빠 이건 이, 아빠 봐봐 어때? 이건 이, 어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야.
이게 브론테르비쿵. 아, 둘 다 멋있네.
난 이게 이건 귀엽고 이건 웃기고 이건 멋지고.
어, 이거 멋지고. 자, 그러면 또 다시 합체해야 되는 거잖아. 아, 얼굴을 빼고,
아니 근데 이놈이 똑같잖아.
어, 이, 이, 이게 반대로 뭐 꽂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래로?
음, 음, 그,
아니면 아예 빼, 빼고 방패로 활용하는 거 아니야?
아 무기인가?
응, 무기로 활용하는 거 아니야? 여기에다 손에 이, 이, 이런 걸 꽂을 것 같기도 한데?
손이 어딨어 근데?
손이 여기서, 여기서 빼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날개고. 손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어 됐다.
응. 아, 이건 펴는 거네. 이걸 펴서, 이걸, 어, 이걸 펴서
로티로비군.
어디 꽂아가지고 방패같이 사, 활용할 것 같은데?
응, 응.
아, 그거네. 이거네.
방패 아닌 것 같아.
음. 무기, 무기, 무기 같아, 무기.
이게 방패지.
아, 그러네. 이게 무기고, 오른손에 이제 무기를 꽂, 꽂아가지고,
아빠 여기가 뭔가 좀 허전하잖아.
이걸로 막아놔야지.
아.
이걸로 가슴을 막는 것 같아. 맞네, 맞네. 맞네. 오랜만에 변신해서, 그지? 다 기억 안 났지. 자, 이거 방패랑 무기 해가지고, 여기서는, 음, 이거, 이거 누르면,
아빠 이제 나 고란베쿵 해볼게. 그리고 고란베쿵.
그리고 고람비콩은 뭔가 좀 어, 신기한 게 있어.
뭐가 있어?
아니, 아빠.
어. 어.
이렇게 반쪽같이 된다는 거.
아, 고람비쿵은 완전히 이제 반쪽으로 갈라지는 거래.
자, 일단 이거 먼저
응, 여러분. 자, 이 가슴팍이 떨어져 버렸네. 응.
어?
가슴팍을
이렇게 하고. 어?
찾아서 지금 연결해 줄게요.
아빠 날개가 엄청 길지? 아빠 이것도 얘기할 수 있어.
어.
뭐냐면 이걸 켜고 이걸 누르면
아, 그거, 이런 것들은 다 소리가 나오게 되는 거가 있네. 이것도 멋있는 거였네. <laughs> 자, 고람비쿵도
아직 이것도 해요.
지금 소리가 나오고 지금 멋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싸, 싸워라 싸, 싸워서 이겨라.
자,
응.
그 다음에,
아빠 이게 칼인가 봐, 칼.
음.